그 지금은 좀 나이가 좀 있으시잖아요.
마흔 됐어요?
네.
사자도 붙었어요?
네.
불혹의 나이.
사학년, 사학년. 진짜 곱게 늙었다.
지금까지 괜찮아. 늙은 건 확실하니까 뭐.
콩티는 이제 서른 정도 된 후배들한테 좀 물려주시고.
음.
맞아, 맞아. 그리고 너무 오래 있었어요.
물려주시고.
이게 맞선 보고 이렇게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. 근데 순환이 안 되잖아요. 이게 맞선만
맞아.
그래, 뭐가
계속 보고
맞아. 그러니까
막혔어.
어, 쭉쭉 빠져줘야
우리가 들어가야 돼, 지금.
뭐야, 물이 이게 흘러야지.
되는데.
뭐가 꽉 막혔어.
남의 속도 모르고 저 떠드는 것들 봐.
아니 언제까지 맞선 보게 해줄 거야.
봐봐, 이분들 세배 많았다니까 내가.
어, 적나라하다, 적나라해.
지금 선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분들이랑 노는 게 재미인 거야.
친구 같은 느낌.
어.
네.
그래서 아예 터를 잡았다니까 거기에다가.
그러면 안 되죠, 진짜.
그러니까 이제
선도하게 어긋나는 거 아니에요.
내가 거기 자리를 잡았고.
아니 후배들도 이제 맞선 보고 쭉쭉 나가야 되는데 거기서 너무 꽉 막혀 있으니까.
그럼. 아유, 그럼. 거기서
그래 그래.
근데 틀린 얘기는 아니신 것 같아요.
맞선 지금 몇 번 봤어요, 양정 언니? 네 번. 이제 가야 돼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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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작진들 많이 고생했다.
아유. 안 된다고.
나도 가고 싶다, 얘들아.
그래요, 선배. 아이고. 양정아 언니가 제작비를 댄다는 소문도 있어요.
메인 카메라 중간에 있는 카메라 사주고 들어갔다는 얘기 있잖아.
진짜 언니?